츄츄쌤의 허쉬컷 이야기. 안녕하세요, 츄츄쌤 이에요. 오늘은 허쉬컷에 대한 이야기 해볼게요. 긴 머리 허쉬컷은 대부분 이 길이로 방문해주세요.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되어 형태선도 잡아야 하고 질감 처리도 해야 돼서 다른 커트에 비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예뻐지기 위한 시간 투자, 길고 무거웠던 모발이 이쁘게 변신하는 순간. 젖은 모발에 커트를 해요. slicing 커트라서 마른 모발에서 커트를 하지 않아요. 무거운 형태선을 가지면서 이렇게 끝이 가볍게. 그래야 집에서 하는 셀프 드라이도 쉽게 하실 수 있어요. 투톤 컬러를 했는데 좀 더 표현하고 싶다면 허쉬컷. 허쉬컷 무조건 가볍게만 하는 커트가 아니라서 오히려 풍성해 보여요. 가늘고 힘없는 모발에 볼륨감을. 허쉬컷 2 2개월 정도 지난 상태예요. top 쪽에 무게감이 내려와 레이어드 컷 같죠? top 쪽에 층을 더 내서 허쉬컷으로 진행. 레이어드 컷의 뒷모습이에요. 허쉬컷에 비해 무게감이 있어요. 요즘은 레이어드 컷을 끝쪽을 가볍게도 많이 해요. 비슷해 보이지만 옆쪽에서 보면 확실히 다름이 느껴져요. disconnection이 없이 층이 연결돼 있어 위쪽의 볼륨감은 허쉬컷에 비해 약해요. 이 정도의 웨이브가 남아있다면 허쉬컷 손질이 필요 없어요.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남아있다면 고데기를 하지 않아도 허쉬펌을 하지 않아도 더 이쁘게 표현돼요. 웨이브가 많다면 스타일링 하실 때 웨이브를 펴주셔야 해요. 전체적으로 굵은 웨이브가 남아있다면 볼륨감과 함께 자연스러움을.
살짝의 스타일링이 필요한 허쉬컷, 허쉬펌으로 손쉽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어요. 고데기 손질을 늘 하시고 잘하시는 분이라면 허쉬컷을 좀 더 가볍게, 처지고 붙는 느낌을 가볍고 볼륨감 있게, 허쉬컷 느낌은 없어지지만 또 다른 느낌의 굵은 웨이브가 만들어져요. 어때요? 약간 레이어드 컷 같은 느낌으로 변해버렸죠? 긴 머리 고객님이 오면 당연히 길이를 살려 허쉬컷을 할 거라 생각해요. 하지만 중단발 허쉬컷으로 변신! 허쉬컷 같은 분이라도 컬러에 따라 다른 느낌. 처음에 허쉬컷을 하시고 몇 개월 뒤에 염색을 하신 후 똑같은 스타일로 커트 해드렸어요. 어때요? 다른 느낌이죠? 츄츄쌤의 허쉬컷 이야기 여기서 끝! 또 만날게요. 아직도 허쉬컷이 망설여진다면 클릭!